관리, 채용 관리나 아니면 급여 보상 쪽이요.
둘은 성격이 너무 다른데.
아, 채용 관리 쪽에서는 기획력이나 분석력이나 아니면 이런 것들 필요하고 급여 보상 쪽에서는 꼼꼼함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저의 강점 세 가지를 꼽으라면 지금 방금 말한 이유 세 가지를 꼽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를 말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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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채용에서 분석이 왜 필요하죠?
이 지원자가 하는 말 속에
음, 음,
담긴 심리 같은 것을 파악할 때 필요하고, 그리고 이렇게 어떠한 역량이 필요한 지원자를 뽑고 싶다면 이 역량을 알아보기 위해 어떠한 질문들을 해야지 그 원하는 답변을 끌어낼 수 있을까 하는 부분에서 저는 분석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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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, 김희수 학생은 그 교육 업무하는데 제일 필요로 하는 그 능력들이 뭐가 있을까요?
전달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전달력만 되면 돼요?
많은 것들이 필요하지만
음,
우선 교육을 하는 사람이 전달력이 없으면 그동안의 것들, 준비한 것들도 모두 무용지물이고 또한 최종 목표가 잘 전달이 되어서 직원들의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물론 많은 것들이 중요하지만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전달력이라고 생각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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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, 좋은 답변인데 전달만 되면 돼요? 전달이 잘 됐어요. 그들의 행동이나 그런 게 변화가 안 했어요. 어떻게 하실 거예요? 변화가 안 됐다.
변화가 되지 않았다는 것은 정말로 필요한 교육이 아니었다는 뜻인데 그러기 위해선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전에 니즈를 파악하는 것이 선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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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좀 더 디테일하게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. 좋은 의견인데 좀 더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그래서 저는 직원들과 항상 꾸준한 대화를 통해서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원만한 대인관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.
음, 음, 음. 만약에 못 만나면,
음.
연수원에 있어서 못 만나면 어떻게 대인관계를 형성하시겠어요?
회식도 업무의 연장이라고 하는데 꾸준한 회식으로 직원들과의 친목을 도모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.
음, 음, 예, 예. 어, 두 사람이 가장 어려웠던 경험, 그리고 그걸 어떻게 극복했는지 얘기를 해주시겠어요?
대학교 시절 중에서 제일 어렸던 경험이야.
아니, 인생 살면서.
없었어요?
아니요, 있었는데 어떤 걸.
너무 많아서.
<laughs> 네.